자, 백삼십육 페이지의 필수예제 일 번 보겠습니다. 현재 x의 범위가 영에서 어디까지? 파이까지래요. 이런 제한된 조건이 주어지는 이유는 우리가 저렇게 등호를 성립하는 x의 값은 말 그대로 겁나게 많습니다. 왜? 한번 보자. 우리가 일 번 루트 이의 sin x가 얼마래? 마이너스 일은 영이 됐대. <clears throat> 그러면 sin x라고 하는 것의 크기는 루트 이분의 일, 즉 이분의 루트 이라는 크기를 얻어낼 수 있겠네? 그런데 이때 우리는 sin x의 크기가 이분의 루트 이가 나오는 특수각을 외웠다고. 그러니까 외운 게 의미가 되게 크다는 거예요. 한번 얘기해볼까, 혜원아? x의 크기는 얼마랑 얼마예요? Oh no. 위치를 빨리 동그라미 사분의 파이랑 그렇죠. 사분의 삼 파이죠. 어떻게 해석하면 되냐면, 자, 첫 번째 풀이법입니다. 동그란 원을 그려놓고 x축, y축이 있다면 우리가 지금 y가 이분의 루트 이, 정확하게 각도 상황으로 보면 가운데의 선들 두 개에 해당된다고. 이렇게 이분의 루트 이, 이분의 루트 이잖아. 순서상의 y좌표. 그럼 이쪽 가운데의 크기는 사분의 파이였고 이쪽 크기는 사분의 삼 파이였다라는 거. 그쵸? 그러면 사실 다음 한 바퀴를 돌고 돌아온 다음 사이클에 사분의 구 파이랑 사분의 몇 파이, 팔을 더해서 십일 파이 또한 정답으로 적어지기도 합니다. 왜? 답은 항상 두 개로만 나오는 게 아니라 세 개, 네 개 언제든지 더 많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때 x의 범위가 영부터 파이까지라고 하니 요 두 개를 날려줄 수 있는 거예요. 얘네들은 범위 밖이라서. 그래서 첫 번째 문제의 답은 이렇게 두 개로 끝난다는 거야. 근데 우리가 이 그래프 방법 말고 뭐도 있다? sin x의 그래프를 그려서 생각을 하기도 하더라. 그래프가 이렇게 된 건 영일 때, 이분의 파이일 때, 파이일 때, 이분의 삼 파이일 때, 이 파이일 때 외웠잖아. 그래프 그리는 데 있어서. 그럼 여기서 이분의 루트 이라고 하는 건 결국 이 두 개 점을 구하는 데 있어서 얘랑 똑같이 가야 된다고. 특수각을 우리가 다 외워서 갔다고. 그래서 우리가 특수각을 얘기할 때 무슨 말을 했었습니까? 결국 여러분들이 이어지는 활용 문제에서 삼각방정식, 삼각부등식에서 근으로 쓸만한 모든 x의 크기들은 전부 특수각으로 이루어져 있을 거라고. 그러니까 특수각을 외우, 외워서 그런 어려운 점들을 미리 어, 다 예행 연습을 해놓았다. 이렇게 설명을 할 수 있다고요. 얼마나 어, 외웠을 때 도움이 많이 되는지. 자, 그럼 두 번째.
이거 지웁니다. 괜찮나요? 두 번째에서도 우리가 특수각을 외운 게 너무 큰 장점이 됩니다. 왜 그러냐면 한번 볼까? 코사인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가 얼마래? 이분의 루트 삼이래. 되나요? 그러면 그러면 원래 우리가 하던 방법대로 간다. 아, 이거 그래프 그려야 된다고. 그래프. 근데 요놈 그래프 그릴 때도 어떻게 했어? x 빼기 삼분의 파이는 원래 코사인 그림이 일에 있을 때 이것들을 정확하게 삼분의 파이만큼 평행 이동시켜서 생각을 해야 된다고. 그럼 이 가로 친구를 평행 이동한 그림을 그린 다음에 이분의 루트 삼 선분을 그어서 만나는 접점을 확인해서 그것의 x좌표를 구해야 된다고요. 근데 그러지 말자고. 왜? 우리가 지금껏 여태껏 풀어왔던 방식 그대로 가져갈 거라는 거야. 가로 안이 이 엑스 빼기 삼분의 파이든 삼 엑스 빼기 사분의 파이든 오 엑스 플러스 파이든 아무 신경 쓸 필요 없다고. 나는 이거 자체를 그냥 가로로 취급을 할 거라고. 끝날 거라고. 우리 그래프도 그래 그렸잖아. 그러면 이 코사인의 가로가 얼마가 되면 이분의 루트 삼이 되는지가 중요하다고. 그게 특수각이었잖아. 이 가로 안에 있는 수치가 이분의 루트 삼이 되는 그 동그라미 그림을 그려도 되고, 우리가 요렇게 이렇게 있는 그래프를 그려도 되고, 그랬을 때 이분의 루트 삼인 건 x의 크기가 이분의 루트 삼 길어야 되네. 그럼 여기네, 여기. 요래야 길이가 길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얘 길이 이분의 루트 삼 이렇게 코사인 밑변의 길이가 길네. 그럼 그때는 요거 두 개의 각도는 삼십 도랑 삼백삼십 도네. 파이로 말해볼까요? 얘 몇 파이? 육분의 일 파이. 얘는 몇 파이? 육분의 십일 파이. 사실 이쪽 입장에서 보게 되면 이분의 루트 삼은 일에 가까이 있는 이 선분이니까 이렇게 두 개 점을 얻어낼 수가 있는 거야. 되겠니? 그럼 여기가 육분의 파이니까 얘가 대칭성을 이용하면 영이고 이쪽이 이 파이면 정확하게 가운데를 기준으로 좌우가 똑같은 모습을 갖고 있어. 그래서 얘가 육분의 파이면 여기도 육분의 파이만큼 뒤로 가면 되는 거야. 이 파이에 육분의 파이만큼 뒤로. 근데 그런 거는 성질이잖니. 말 그대로 계속 관찰. 나중에 가면 이것 또한 대칭성으로 많이 알려줄 건데 우리가 처음 배웠던 네, 내용들 동그란 원에서부터 출발하는 거 이것들의 순서쌍들을 우린 다 외웠잖아. 이분의 루트 삼 여기서 나올 수밖에 없다고. 그래서 이 가로가 육분의 파이랑 육분의 십일 파이가 되는 거야. 끝난 게 아니야. 뭐 해야 되냐면 이제 x값 구해야지. 우리가 그래프를 그래서 이런 식으로 구한 거야. 번잡해 보이지만. 그래서 어떻게? 요쪽 친구에서 누구였냐? 첫 번째 x 빼기 삼분의 파이가 육분의 파이가 되었대요.
그러면 x는 육분의, 얘가 삼분의 이, 어, 육분의 이 파이니까 육분의 삼 파이가 돼서 이분의 파이랑 또 하나 더 x 빼기 삼분의 파이가 육분의 십일 파이래요. 그럼 넘어가주면 x는 얼마야? 육분의 십삼 파이야. 그래서 와 정답이야 라고 적으면 뭐하니? 틀려버리지. 누가? 얘가. 얘가 범위의 내용으로서 바뀌네. 그래서 요거 하나 적으면 틀려요. 왜요? 라고 불러준다면 우리가 이렇게 범위 밖의 내용이 나오면 그 값을 제껴주는 게 아니었다고. 왜? 여기가 동경이라고 하는 게 결국 주기성 이 파이마다 동일한 위치가 동일한 크기로서 반복이 된다 했잖아. 그럼 요 친구가 나왔는데 범위 밖이다. 빼는 게 아니라 뭘 하냐면 다음 주기 혹은 전의 주기를 갖고 와야 된다고요. 그럼 현재 요 놈은 코사인 이 엑스, 코사인 삼 엑스인가요? 아니죠. x 앞에 계수는 똑같이 일이잖아. 그럼 코사인 x의 주기는 몇 파이였습니까? 이 파이. 그렇죠? 그럼 요 놈한테 평행이동은 주기는 바뀌는 게 없어. 여기 이 파이를 빼주는 거야. 여기 이 파이 빼면 어떻게 돼? 육분의 파이 나오죠. 그러니까 육분의 파이가 요 놈의 하는 역할과 동일한 위치의 점으로서 같은 동경으로서 똑같은 크기의 내용을 적용이 된다 이거야. 그럼 육분의 파이는 범위 안에 해당되잖아. 그래서 우리가 육분의 파이와 이분의 파이를 정답으로 갖고 와야 됩니다. 그러니까 주기성이라고 하는 내용을 막판에 곱살이 껴서 계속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지난번에도 그래프를 그렸을 때 에이비씨에서 C 구할 때, C 구할 때 내가 원하는 답을 도출해냈어. 그 위치가 하는 역할의 점을 구했어. 근데 그 점이 범위 안에 해당되지가 않았대. 그러면 다음 단계로 뭐 하라 했어? 주기를 더하거나 빼면 된다 했잖아. 왜? 그 점이 어차피 한 바퀴 돌아서 똑같은 위치에 올 거니까. 그럼 내가 원하는 범위가 아니었대. 그럼 돌리면 된다고, 한 바퀴 더. 그럼 범위가 됐니? 안 됐대. 그럼 뒤로 돌리는 거야. 그런 식으로 범위에 맞춰서 찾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괜찮나요? 네, 좋습니다. 이렇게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